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 또, 또 한글날이지만 또 이 또 새벽에 우리 또 하나님의 또 자녀들이 약속의 말씀을 또 듣고 믿음으로 또 기도하고자 우리 또 하나님의 큰 은혜를 우리가 또 체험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함께 또 모였사오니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 주의 자녀들이 더 소망을 가지고 담대한 믿음으로 나가길 간절히 원하옵나이다. 주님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의 또 형벌을 받아주신 그 죄사함의 은총을 우리가 인생의 최고의 또 은혜요 또 감사로 또 여기게 해주시고 여러 또 고난의 길 또 인생의 또 장벽이 있을 때 우리가 뒤로 물러나거나 또 낙심할 것이 아니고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또 장벽을 뛰어넘는 그런 믿음을 주시길 간절히 원하옵나이다. 각 가정마다 우리 하나님의 또 축복이 또 형통의 복이 있게 해주셔서 또 자녀들에게 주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또 말씀을 또 사모하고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나갈수록 믿음을 회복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 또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우리 또 성도들과 우리 자녀들의 일터와 우리 또 사업장 또, 또 직장 생활에 우리 하나님의 늘 돕는 손길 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또 있기를 원하옵나이다. 삼송 또 비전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셨사오니 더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또 교회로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역사가 넘치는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사백오십칠 장 부르겠습니다. 겟세마네 동산에 주를 생각할 때에 근심이나 걱정을 외면할 수 있을까? 나를 세상 버리고 주를 따라가리라. 빌라도의 뜰에서 주를 생각할 때에 수치됨과 아픔도 버텨줄 수 있을까? 기를 않고 묵묵히 주를 따라가리라. 갈보리산 올라가 주를 생각할 때에 나의 받는 괴로움을 비교할 수 없으리. 십자가를 지고서 주를 따라가리라. 무덤에서 부활한 주를 생각할 때에 환난이나 죽음도 두려울 것 없으리. 승경가를 부르며 주를 따라가리라. 요한복음 십구 장 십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. 빌라도가 이르되 네게 말하지 아니하느냐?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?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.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. 무릇 자기를 왕이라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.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있더라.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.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, 너희 왕이로다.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, 없이 하소서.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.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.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. 아멘.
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는 여러 부류의 이 사람들이 있습니다. 대제사장과 또한 이 바리새인들, 또한 대제사장의 그런 또 관계에 빠져 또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러 간 여러 이 무리들이 있고 또 로마 또 병사들이 있는데, 예수님을 십자가에 또 못 박히게 한 대표적인 사람은 바로 이 빌라도입니다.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는 줄 알면서도 그런 무리들에게 자신의 이런 또 위치와 자신의 이런 정치적인 권세를 이제 누리기 위해서 또 많은 백성들에게 또 만족을 주고자 결국 최종적으로 예수님을 이제 십자가에 넘겨주는 그런 또 장본인이 되고 이제 말았습니다. 그래서 사도신경에도 그의 이름, 바로 이런 빌라, 본디오 빌라도, 빌라도의 이름이 또 거기에 또 나와 이제 있는 것입니다. 빌라도는 예수님을 이제 십구 장 일 절 보게 되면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. 그래서 주님에게, 주님에게 매질을 또 하게 하고 또 신문을 이제 합니다. 처음에 주님은 빌라도의 신문에 아무런 이 대답을 하지 않으셨습니다. 주님은 그래서 침묵으로 이제 일관하셨습니다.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삼 절에서 주님은 대제사장 앞에서도 침묵하셨고, 또한 이 마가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산헤드린 공회의 이 회원들의 그런 신문에도 이 침묵하셨습니다. 그리고 헤롯 앞에서도 침묵을 이제 하셨습니다. 주님은 이런 여러 이 신문을 받으면서 항변하지 아니하시고 침묵으로 또 일관한 이유가 이제 무엇입니까? 그들에게는 예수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야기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었기 때문입니다. 그들은 주님을 하나의 그냥 정치적인 인물로 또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명을 가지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에 오신 것에 대해서 그들은 관심이 바로 없었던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이런 빌라도의 또 이 한 가지 신문에 주님은 이런 대답을 하십니다. 십 절에 빌라도가 이르되 네게 말하지 아니하느냐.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지 알지 못하느냐. 사실 이 권한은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가지고 있는 권한인데 빌라도가 자기가 마치 하나님 자리에 있는 것처럼 내가 너를 놓을 그런 권한도 또 십자가 못 박을 권한도 내가 가지고 있다. 너는 알지 못하느냐. 이렇게 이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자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십일 절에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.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또 경륜, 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또 섭리 속에 다 이게 이루어지는 것이지, 너는 단지 거기에 도구로 쓰임 받을 뿐이지 너에게 무슨 권한이 있어서 나를 놓아준다고도 하고 나를 또 못 박히기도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. 주님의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적을 이제 하신 것입니다. 빌라도는 본문 그 십이 절에서 이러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나름대로 이제 법적, 법적으로 사형을 언도할 만한 그런 또 죄목이 없었기에 그런 예수님을 이제 놓으려고는 힘을 썼지만 결국 최종 결정을 누가 합니까? 빌라도가 이제 하게 이제 된 것입니다. 빌라도는 결국 유대인들에게 보라 너희 왕이로다 하면서 예수님을 이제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고 이제 말았습니다. 여러분, 우리의 모습 가운데 나에게도 이런 빌라도와 같은 모습, 또 이런 백성들의 또 모습이 또 없는가? 처음에 많은 이 무리들은 예수님을 호산나 호산나 찬양하면서 정말 예수님을 또 메시아로 따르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익을 쫓아 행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또 배반하였고, 또 빌라도도 예수님을 놓으려고 했지만 사람의 이 권세, 사람을 또 의식함으로 결국 이 주님을 십자가에 또 못 박히도록 명령을 내리고 이제 말았습니다.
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오직 우리는 약속의 말씀, 주님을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우리들은 이익에 따라 또 탐욕에 거기에 또 매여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또 믿는다고 하지만 주님 말씀대로 산다고 또 믿음으로 살려고 다짐하면서도 쉽게 또 믿음의 자리를 또 떠나고 또 주의 말씀에 거역하는, 또한 주님을 쫓아가다가 다시 또 세상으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은 없는가. 여러 인생이 힘들고 또 곤란한 문제가 있을 때 쉽게 또 낙심하고 원망하고 또 불평하는 우리의 모습은 또 없는가, 그걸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오직 나의 이런 속죄의 은혜를 주시게 해요. 주님은 침묵하시고 또한은 심한 모욕과 이런 또 매질, 또 십자가에서 그런 모든 고난을 다 감수하시고 날 구원해 주신 그 은혜, 그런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소중히 여기며 주님의 또 증인으로 우리가 또 살아가고, 우리 또한 이 믿음 생활을 그냥 쉽게 또한 내 마음대로 욕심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익에 따라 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날 구원하신 주님의 그 은혜, 이 믿음으로 우리가 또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. 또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또 은혜에 더 감사해서 늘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주님의 대속의 십자가, 오직 그 십자가 은혜의 힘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